네, 안녕하세요. 등산 강사 박미숙입니다. 어, 등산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 가장 먼저 준비하는 등산 장비가 무엇일까요? 저는 등산화부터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산의 거친 환경에서 오랜 시간 걸어야 하는 등산에서 사실 등산화는 안전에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한 장비이거든요. 어, 어떤 등산화를 사야 하나 참 고민 많이 되시죠. 그래서 등산화 역시 등산복처럼 어, 그 각각의 기능을 알아두시면 내 산행 스타일에 맞는 등산화를 고르기 쉬울 거예요. 내가 주로 어, 근교에 낮은 산을 다니거나 둘레길 정도의 길을 오래 걸으시는 목적이라면 어, 발목이 높지 않은 노컷 등산화를 신으셔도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발목 복숭아뼈 높이 정도의 에, 등산화를 이제 미드컷 등산화라고 하는데요. 이런 미드컷 등산화는 발목 보호 기능이 있고, 어, 경등산화로 나온 것은 당일 산행용으로도 좋죠. 어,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산들이 사실은 바위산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등산로가 어, 돌계단을 오르거나 바위, 뭐 완경사 바위길을 걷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 산악지형에서는 접지력, 예, 접지력이 등산화 선택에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돼요. 어, 이렇게 바위길을 걸어가는데 미끌거리면 엄청 긴장을 많이 하고, 그 미끄러지지 않으려고 용을 쓰는 거는 내가 안 써도 되는 에너지를 엄청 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쉽게 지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접지력이 좋은 등산화를 살 필요가 있죠. 내가 가지고 있는 등산화가 그럼 접지력이 좋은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등산화 창을 손톱 끝으로 살짝 눌러보면 이렇게 딱딱하다. 그러면 접지력이 좀 부족한 등산화고요. 이렇게 소프트하게 약간 들어가는 느낌이 있다. 이렇게 부틸 고무가 많이 함유된 거는 이렇게 고무가 무르거든요. 예, 고무가 물러서 이게 바위에 디뎠을 때 접지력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등산화도 접지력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이제 그렇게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어, 다음에 이제 장거리 산행. 험한 산악지형을 오래 걸을 때는 등산화 바닥 창의 견고성이 중요합니다. 어, 그럴 때 신는 등산화를 이제 중등산화라고 말을 하죠. 등산화 바닥이 얇은 경등산화는요, 가볍고 좋지만 등산로에 요철이 울퉁불퉁하잖아요. 거칠잖아요. 이런 거친 그 노면의 충격이 그대로 발에 흡수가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발의 피로감이 심하겠죠. 예, 거기다가 무거운 배낭을 메고 그 하중을 그 발바닥에서 견뎌야 하면 엄청 피곤해지거든요. 그래서 장거리를 갈 때거나 뭐 이런 노면이 거친 산행을 할 때거나 어 이럴 때는 중등산화를 신고, 그리고 등산화를 오랫동안 신지 않으면 이제 바닥 창의 고무가 경화 현상이 일어나요. 왜 산길을 걷다 보면 등산화 창이 떨어져 나간 거를 종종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뭐 몇 년 만에 제가 교육을 하다 보면 등산화 아, 몇 년 만에 신고 나왔어. 그럼 저 불안합니다. 근데 불안이 현실로 옵니다. <laughs> 예, 걷다가 창이 점점 떨어져서 앞에도부터 벌어지기 시작하고 산을 내려올 때는 창이 다 떨어져 나가죠. 그래서 등산을 하지 않아도 산책할 때거나 뭐 가볍게 걸을 때 수시로 신어줘야 이 바닥 창이 경화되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겨울 등산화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일 년간 보관을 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가죽 보호제 같은 게 있어요. 그거를 좀 창에 이렇게 발라주거나, 그리고 등산을 할 때는 등산화 끈을 처음부터 막 단단히 묶고 올라가시면 오히려 발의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특히 겨울에 예, 동상의 원인이 그겁니다. 발 시렵다고 양말 두 개 신거나 이러면 안에서 꼭 조이잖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발등 쪽은 좀 끈을 느슨하게 해서 혈액순환이 좋게 올라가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정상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내리막이야. 그럴 때는 등산화 끈을 발등부터 단단히 조여서 매듭을 해줘야 이렇게 내리막 하산길에서 어, 신발 안에서 발이 앞쪽으로 밀리면 엄지발가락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내려올 때는 발등 중간부터 예, 단단하게 끈을 조여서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등산하다가 등산화 끈이 풀려서 위험해지는 상황이 있어요. 한쪽 끈이 풀리면 그 끈을 다른 발이 밟아서 넘어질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그게 낭떠러지 옆에 걸어가다 그랬으면 큰 사고로 이어지기도 하죠. 그래서 등산할 때 등산화 끈이 풀리지 않게 어, 묶는 매듭이 있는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드컵 등산화는 이렇게 중간에 앞부분에 훅 장치가 있어요. 이게 이거 나일론이기 때문에 어, 묶어놔도 이게 느슨해지거든요. 계속 걸어가면 충격에 의해서. 그래서 여기는 내가 부, 묶은 부분을 느슨하지 않게 하려고 위에서 아래로 걸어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 등산화 끈이 중간에 느슨해지는 걸 방지할 수 있고요. 등산화 끈 풀리지 않게 묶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한번 타이를 해주시잖아요. 타이를 해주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리본을 만듭니다. 예, 양쪽으로 리본을 만들어서 이걸 다시 묶어주는데 어느 한쪽이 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네. 그러면 다른 한쪽은 반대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게 묶어줍니다. 이렇게 묶어주고 딱 당기면 여기에 링이 두 개가 생기죠. 어, 이래서 이중 매듭을 해주는 건데요. 이렇게 묶어 놓으면 걸어갈 때 등산화 끈이 풀리지 않죠. 그리고 요게 잘 묶었나 라고 확인을 해보시는 방법은 그냥 어느 한쪽만 툭 풀으면, 잡아당기면 이게 쉽게 풀립니다. 예, 그래서 등산화 끈 요렇게 배우셔서 예, 단단하게 묶으시면 등산하는 내내 매듭이 풀리지 않죠. 유용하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꾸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장비, 등산할 때 꼭 필요하죠. 배낭입니다. 어, 배낭을 선택하실 때 가장 많이 고려하는 건 무엇인가요? 요 세 가지를 잘 보셔야 돼요. 등판이 나한테 잘 맞는지, 내 신장, 키에 잘 맞는지, 어깨끈이 편안하게 내 어깨를 감싸는지, 그 다음에 허리벨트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허리벨트는 부드럽게 내 골반뼈를 감싸는지. 자, 이런 것들 세 가지 관점에서 배낭을 고를 수 있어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게 허리벨트예요. 허리벨트가 없는 배낭은 배낭에 수납된 무게 전체를 어깨에만 걸치고 가게 되잖아요. 이렇게 오랜 시간 산행을 하게 되면 내 에너지를 상당히 많이 쓰고, 어, 중요한 거는 척추를 이렇게 반듯하게 세우고 올바르게 보행법을 하는데 방해가 됩니다. 예, 어깨에다만 걸치면 무거워서 점점 이렇게 숙어지잖아요. 예, 그러면 예, 올바른 산행, 올바른 보행법을 하는데 방해가 되기도 하니까 이 허리벨트는 반드시 있는 배낭을 네, 선택을 하시는 걸 제가 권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배낭 밖에는 컵이나 수건 이런 것들 달고 다니지 마시고요. 모든 물품은 배낭 안에 수납을 하는 것이 안전하고 깔끔하고 멋있어 보입니다. 어, 저희 등산 전문가들은 배낭 꾸리는 모양만 봐도 어, 저 사람이 베테랑이구나, <laughs> 초보구나 하는 거를 그것만 봐도 알 수 있거든요. 예, 깔끔한 게 가장 좋습니다. 등산 스틱이 있죠. 예, 사, 어, 사람들이 질문을 많이 합니다. 아니, 뭐 등산 스틱 꼭 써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저는 집 근처 낮은 산에 갈 때는 뭐 그냥 다니기도 하지만 사실은 어디 먼 산에 가거나 높은 산에 가거나 장거리 산행을 갈 때는 반드시 배낭 안에 챙겨갑니다. 그 스틱은 어, 언제 꼭 필요하냐면요. 너덜길이라고 하죠. 바위가 막 얽히설키 있어서 그 길을 지날 때는 몸의 균형을 잡기가 사실은 힘들어요. 그럴 때 스틱을 사용을 하면 몸의 균형을 잡기가 좋고요. 그리고 무거운 배낭을 메고 장시간 걸을 때는 에너지를 절약하는 보행을 할 수 있고요. 특히 눈길에서는 보행에 아주 도움이 많이 되죠. 예, 겨울에는 필수품입니다. 등산 스틱 길이 조절은 그 보통 스틱을 잡고 예, 팔꿈치 각도가 구십 도가 되는 길이가 어, 적당합니다.
뭐 급경사 오르막을 오를 때는 스틱 길이가 조금 짧으면 좋겠죠. 그리고 어, 내려올 때는 좀 길면 좋은데 어, 산을 이렇게 오르락 내리면서 그때마다 스틱 길이를 줄였다, 에, 늘렸다 하기 어려우니까 그냥 산을 올라갈 때는 구십 도 정도의 길이를 하고 있다가 본격적으로 하산을 시작할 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예, 길이를 어, 늘려서 쓰시면 좋아요. 왜냐면 내려올 때는 스틱을 먼저 아래쪽으로 예, 내려 짚고 나서 거기에 체중을 약간 실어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스틱의 길이가 긴 게 좋겠죠. 그리고 스틱의 손잡이에 끈이 달려 있는데 이거를 잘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 스트랩이 이렇게 있으면 아래에서 손을 위로 넣어서 이렇게 잡아야 되고요. 이렇게 넣는 이유는 뭐냐면 스틱을 딱 놨을 때 내 손목에 얘가 걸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장시간 스틱을 잡고 다니면서 이 손으로 꽉 잡고 다니면 손의 피로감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이 스트랩을 잘 활용을 해서 이 손목이 걸쳐지는 거죠. 손목의 체중을 더욱 내려놓고 사실 그립의 힘은 거의 잡지 않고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신경 써서 어, 알아둬야 됩니다. 완경사 산길에서 스틱을 사용할 때는 스틱 끝이 내 발 뒤쪽에서 찍고 스틱이 내 몸을 앞으로 추진하는 힘이 발생하도록 하면 에너지를 절약해서 걸을 수가 있고요. 급경사를 오를 때는 스틱을 먼저 위쪽에 딱 찍은 다음에 상체 무게중심을 스틱에 기대듯이 옮겨서 올라서면 훨씬 내가 적은 힘으로 오르막을 오를 수 있습니다. 어, 하산할 때는 두 개의 스틱을 동시에 앞으로 찍어 놓고 스틱을 이렇게 누르면서 발을 살며시 내려 디디면 무릎 관절 손상을 예방하는 하산 방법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등산할 때 꼭 필요한 등산화부터 배낭, 스틱 사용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어, 다음 강의에서는 건강한 산행 보행 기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